안녕하십니까? 지금부터 2024년 10월 25일 새벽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찬송 503장 하겠습니다. 찬송 503장. 세상 모두 사랑 없어 냉랭함을 아느냐. 곳곳마다 사랑 없어 단식 소리뿐일세. 음식에 만들고 모든 소망 이루는 사랑 얻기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위하여 저들 오래 참았네. 곳곳마다 번민함을 사랑 없는 연고요. 측은하게 손을 펴고 어떤 이는 고통과 근심 걱정 많으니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실망하도다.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사랑 없는 까닭에 저들 유하도다. 어떤 사람 우상 앞에 복을 맺고 있으며 어떤 사람 자연 앞에 사랑 요구하도다.
있는 사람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예수 사랑 가지고, 예수 사랑 가지고 나타내지 않으면 저들 실망하겠네. 비갈 중에 있는 영혼 사랑받기 원하며 아이들도 소리질러 사랑받기 원하네. 저들 소리 들을 때 그래서 도와줍시다. 만민 중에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전하세, 예수 사랑 만민 중에 나가서
예수 사랑 전하세. 기도하겠습니다. 저 세상 나가서 예수 사랑을 전하게 하옵소서. 범민 중에 있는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고 굶어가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게 하옵소서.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새로운 아침을 주시고 오늘도 찬양하며 예배드리면서 하루를 시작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저희들에게 귀한 말씀으로 은혜 받게 하시고 오늘도 하루 살아가는 지혜를 얻게 하시고 우리의 영의 양식이 쌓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예배드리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하나님께서 기억하시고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찬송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오늘 말씀 보겠습니다. 말씀은 이사야 58장 3절에서 9절까지입니다. 이사야 58장 3절에서 9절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왜 안 나와요?
우리가 금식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보지 아니하시오며 우리가 마음을 괴롭게 하되 어찌하여 주께서 알아주지 아니하시나이까. 보라, 너희가 금식하는 날에 오락을 구하며 온갖 일을 시키는도다. 보라, 너희가 금식하면서 논쟁하며 다투며 악한 주먹으로 치는도다. 너희가 오늘 금식하는 것은 너희의 목소리를 상달하게 하려는 것이 아니니라. 이것이 어찌 내가 기뻐하는 금식이 되겠으며 이것이 어찌 사람이 자기의 마음을 괴롭게 하는 날이 되겠느냐. 그의 머리를 갈대같이 숙이고 굵은 베와 재를 펴는 것을 어찌 금식이라 하겠으며 여호와께 열납될 날이 하겠느냐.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끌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 아니겠느냐. 또 주린 자에게 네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히며 또 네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리하면 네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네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네 공의가 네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네 뒤에 호위하리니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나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네가 부르짖을 때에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만일 내가 너희 중에서 멍에와 손가락질과 허망한 말을 제하여 버리고. 아멘. 오늘은 주린 자에게 양식을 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Food for the hungry, 배고픈 사람에게 주는 양식. 케냐 카쿠마 난민 수용소가 있습니다. 난민 수용소는 어떤 재난을 당했을 때 그 사람들을 거기에 모아서 먹을 것을 주고 또 치료해주고 또 주거할 곳을 주는 곳이 난민 수용소입니다. 근데 그 아프리카 동북부에 근래 엄청난 큰 가뭄으로 많은 그 식물이 죽고 동물이 죽어가고 그런 현상이 발생했는데, 거기에다가 또 케냐의 어떤 그 내전으로 인해서 많은 사람들이 도망해서 그 난민 수용소로 거기에 가고 있습니다. 거기에 또 가서 그 구호를 받는 거죠.
근데 너무나 거기에 그 상황이 심각해서 어떤 그 어린아이들이 먹지를 못해서 제대로 먹지를 못하고 심지어는 엄마가 젖을 주지도 못하고 그래서 머리털이 빠지고 또 얼굴이 푸석푸석해지고 죽어가는 어린아이들이 죽어가는 그런 현상이 발생했습니다. 그러니까는 그 난민 수용소에서 급히 우선 오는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먹이고 또 그 심한 어떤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그 의사들이 거기에 배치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래서 어떤 전쟁터라든가 또는 어떤 자연 재난으로 인해서 그런 난민 수용소는 그 도움을 주고 있죠. 구호를 하고 있죠. 유엔에서도 또 그렇게 하도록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굶주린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또 떠돌아다니는 사람들을 유리하는 자들을 그 피난처를 도와주고 또 심한 환자들을 치료해주고 하는 것이죠. 성경에서도 이렇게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라. 배고픈 사람들에게 먹을 것을 주고 유리하는 사람들, 떠돌아다니는 사람들, 또 도망가는 사람들에게 쉴 곳을 주라 하는 그런 말씀이 나오지 않습니까? 그래서 주린 자에게 양식을 주라. 형식적으로 금식하지 말라. 너희들이 금식한다고 표시만 내고 또 티만 내고, 그러나 너희들은 또 거기에서 또 즐기고 실제로 뒤에 가서는 즐기고 또 네 신용만 내고 하는 그런 금식을 하지 말라. 나는 그런 금식을 원하지 않는다. 실제로 너희들이 금식하면서 마음이 아픈 것을 나한테 얘기를 하고 또 너희들에게 어떤 심한 어떤 고통이 있을 때 그것을 나에게 먹을 걸 먹지 않으면서 이렇게 기도하는 그런 금식은 모르지만은 형식적인 그런 금식은 하지 말라. 내가 기뻐하는 금식은 흉악의 결박을 풀어주며 멍에의 줄을 끊어주며 압제당하는 자를 자유하게 하며 모든 멍에를 꺾는 것이니라. 금식을 하려면 그런 금식을 해야 된다는 거죠. 그리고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라. 주린 자에게 양식을 나누어 주라. 아까 말씀 보면은 또 주린 자에게 내 양식을 나누어 주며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유리하는 빈민은 떠돌아다니는 또는 도망가는 그런 난민들을 말하는 거죠. 유리하는 빈민을 집에 들이며 헐벗은 자를 보면 입혀주고 또 내 골육을 피하여 스스로 숨지 아니하는 것이 아니겠느냐. 그 사람들은 숨을 곳을 찾아서 오는 그런 사람들 생각을 해주라는 거죠. 그리하면은 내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며 내 치유가 급속할 것이며 내 공의가 내 앞에 행하고 여호와의 영광이 내 뒤에 호위하리니, 그런 사람들에게 바로 빛이 새벽같이 비칠 것이다. 하나님의 영광이 너에게 줄 것이다. 비칠 것이다 하는 거죠. 그리하면 내가 부르짖을 때는 다 여호와가 응답하겠고 내가 부르짖을 때는 내가 여기 있다 하리라. 네가 부르짖으면 내가 여기 있다 하면서 너를 도와주리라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께서는 바로 이렇게 세상에 어려운 사람들 분명히 있다. 배고픈 자들이 있고 또 잠잘 곳이 필요한 사람들이 있고 입을 것이 필요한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실질적으로 그 사람들을 도와주어라, 도와주어라 하는 말씀입니다. 겉으로 금식한다고 흉내만 내지 말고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면서도 실질적으로는 어떤 행위를 옮기지 않는, 아무런 도움도 주지 않는, 내 옆에 지금 굶어가고 또 어려운 사람들이 있는데 그 사람들 돌봐주지도 않는 그러한 어떤 그리스도인들이 되지 말라 하는 말씀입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과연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대로 우리는 살아가고 있느냐? 하나님께서는 굶주린 자에게 물질적으로 영적으로 양식이 모두 돌아가기를 원합니다. 가난한 사람들에게 뭔가 먹을 것을 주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영적으로 또 핍박하는 그런 사람들에게 영적인 어떤 위로를 주기를 원합니다. 우리 주위에도 굶주린 사람이 없는가 우리는 한번 둘러봐야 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도와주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스라엘 백성들, 이사야서에 나오는 이스라엘 백성들아, 너희가 금식한다고 겉으로만 흉내내지 말고 실제로 도와줘라 이렇게 하는 그 말씀은 그리스도인들아, 너희들이 하나님 말씀만 듣고 믿는다고 하지 말고 가서 실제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 하는 그런 말씀이죠. 우리도 그래서 굶주리고 고통받는 사람들에게 음식과 사랑과 위로를 주는 일에 우리도 참여를 해야 되겠습니다. 어떠한 방법으로 도와줘야 됩니다. 요즘 보면은 어려운 사람을 도웁시다 하는 그런 광고도 많이 있고 또 실질적으로 우리 주위에 어려움을 어렵게 살아가는 사람들도 많이 있습니다. 내 주위에도 있습니다. 내가 분명히 도와줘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어떠한 방법으로도 우리는 그들을 도와줍시다.
물질적으로 실질적으로 도와주고 또 마음도 위로해주고 또 영적으로 갈급한 사람들에게 위로를 주는 영적인 어떤 평안도 주는 저희들이 돼야 되겠습니다. 그렇게 했을 때 내가 부르짖을 때 하나님께서도 응답하신다고 그랬습니다. 네가 어려움을 당할 때 내가 반드시 너를 도와주겠다고 했습니다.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 세상은 이렇게 먹을 것이 풍부한 세상이지만은 굶주리는 사람도 있고 또 유리하는 사람들도 있고 그렇습니다. 분명히 우리의 도움을 줘야 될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그걸 남몰라라 하면서 지나치지 말라는 것입니다. 우리도 조그마한 것부터 실천하는 저희들이 되도록 합시다. 물질적으로 또 심적으로 영적으로 도움을 주는 저희들, 그러한 온전한 그리스도인들이 되도록 합시다. 분명히 하나님께서 또한 그 사람들에게 필요할 때 도와주실 줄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사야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겉으로만 너희들이 금식한다고 흉내내지 말고 실질적으로 가서 어려운 사람들을 도와주라고 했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도 우리 주위에 불쌍한 사람들을 뭔가 도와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옵소서. 위로도 하고 또 그들에게 실질적인 도움을 주는 저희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아멘.
찬송 505장 하겠습니다. 찬송 505장.
왜 또 그게 나와요?
크게 크게.
온 세상 위하여 나 복음 전하리.
복음 전하리 만백성 모두
만백성 모두 나와서 주 말씀 들으라.
주 말씀 들으라.
죄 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아
죄중에 빠져서 헤매는 자들
주님의 음성 듣고서
너 구원받으라.
구원받으라.
전하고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 되리라.
전하고 기도해 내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이 복음 전하리. 저 죄인 회개하고서 주 예수 믿으라. 이 세상 구하려 주 돌아가신 것 나 증거하지 않으면 그 사랑 모르리. 전하고
전하고 기도해 내 증인 되리라.
내 세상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온 세상 위하여 주 은혜 임하니 주 예수 이름 힘입어 이 복음 전하자. 먼 곳에 나가서 전하지 못해도 나 어느 곳에 있든지 늘 기도 힘쓰리. 전하고
전하고 기도에 매일 증인 되리라.
세상 모든 사람 다 듣고 그 사랑 알도록.
기도하고 축도함으로 예배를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먼 곳에 나가지 못해도 내 주위에서 누군가를 도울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배고픈 자에게 먹을 것을 주고 유리하는 곳에 유리하는 사람들 위해서 쉴 곳을 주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극진하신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오늘 주님 주신 말씀대로 내가 바로 그렇게 실천하는 자 되기를 원하옵고, 무군가 배고픈 자에게 음식을 나누어 주고 또 유리하는 자들에게 안식처를 주고 마음이 아픈 사람들을 위로해주는 저희들이 되게 하기를 간절히 원하오며, 이렇게 살아가는 저희들 또한 주님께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오며 또 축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이러한 자들 모두에게 주님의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멘. 네, 오늘도 좋은 하루가 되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